스타벅스 자본잠식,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맥도날드, 홈디포, 스타벅스 이렇게 독보적인 경쟁력을 가진 미국 기업들의 자본잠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스타벅스 밸런스 시트를 보면은 자본이 마이너스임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전통적인 관점에서 보자면 완전 자본 잠식에 해당하는데요. 그렇다면 자본 잠식의 정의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본 잠식은 기업이 적자가 누적돼 가지고 잉여금이 마이너스가 되고 자본 총계보다 더 커지면은 그 자본 잠식이라고 하는데요. 유가증권 시장 상장 규정에 따르면은 상장회사 같은 경우에는 자본 잠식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일 경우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됩니다. 자본금이 전액 잠식되거나 이 년 연속 자본 잠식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면 상장 폐지가 되는데요. 스타벅스 <laughs> 여기에 해당됩니다. 그렇지만 스타벅스는 상장 폐지되지 않았죠. 왜냐하면 이게 나스닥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기준이랑 좀 다르죠. 스타벅스 밸런스 시트를 좀 상세적으로 보자고 하면은 이익잉여금이 큰 폭으로 이제 결손금이 발생한 것을 볼 수 있어요. 이익잉여금이 뭐냐면은 기업이 영업활동 결과로 벌어들인 이익 중에서 배당으로 유출되지 않고 사내에 유보되는 것인데, 이익잉여금이 감소되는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배당금 지급 혹은 자사주 매입 이게 있고요. 두 번째는 단기 순손실이 계속해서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후자로 보자고 하면은 기업이 되게 안 좋은 상황이고, 전자로 보자고 하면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편다고 볼 수 있는데, 스타벅스는 당연히 전자겠죠. 예, 스타벅스의 현금 흐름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제 지속적으로 자사주 매입 그리고 배당을 지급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에 보면은 엄청난 규모의 자사주 매입을 실시를 했어요. 이제 약 이십조 원 규모를 실시했고, 배당 지급도 계속 이제 뭐 일조 원, 이조 원씩 계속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익잉여금이 이천십팔 년만 해도 플러스였는데 이제 마이너스로 이제 뭐 오조 원, 칠조 원 뭐 이 정도로 이제 발생하고 있고요. 재무활동 현금 흐름이 차입금을 이제 상환하거나 이제 차입하거나 아니면 이제 주식을 발행하거나 매입하거나 이렇게 이제 채권자와 주주와의 자금 거래에서 발생하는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다른 회사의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뭐 맥도날드, 맥도날드도 지금 자본 잠식 상태입니다. 홈디포, 홈디포는 여러분께 친숙하지 않을 수 있지만 미국에서 집을 수리할 때는 당연히 홈디포에 가서 물품을 구입한 다음에 수리를 해야 됩니다. 이 회사 엄청난 회사거든요. 스타벅스 보시면은 독점적 기업이죠. 그리고 맥도날드도 거의 독점적 기업, 홈디포도 독점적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큰 해자, 그러니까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사업적 해자를 구축한 회사들이죠. 애플 보겠습니다. 애플도 여기 보시면은 지금 자본이 꾸준히 감소하고 있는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기울기로 가게 된다고 하면은 애플도 곧 자본 잠식에 이르게 됩니다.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이것은 이제 자본 없는 자본주의라고 현재의 트렌드라고 볼 수 있어요. 이제 Capitalism without capital이라고 신영증권의 이제 김학균 리서치 센터장님께서 경향신문 칼럼을 작년에 좋게 써주셨는데요. 이 칼럼을 좀 들여다보면은 애플은 지금 피이알이 이십육 배, 피비알이 삼십칠 배입니다. 그래서 삼전은 피이알이 열두 배 그리고 피비알이 일 점 칠 배인데요. 뭐 이천이십일 년 팔월 기준이겠죠. 대체로 피이알이 피비알보다 높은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지난 삼 년간 애플의 자기 자본은 오십 퍼센트가량 급감했는데요. 벌어들인 이익보다 훨씬 큰 규모의 자금을 사회로 유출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극단적인 주주 환원 정책인데요. 이게 이제 삼 년 동안 당기순이익이 천칠백억 불인데 주주 환원에 이천오백 불을 썼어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laughs> 당기순이익보다 이제 더 나가는 유출금이 더 클 것이고, 그러면은 이제 자본금이 감소하게 되는 거겠죠. 자본 없는 자본주의가 발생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이제 김학균 센터장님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일단 무형자산이 가지고 있는 중요성이 증대되고 있다. 그리고 이 무형자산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는 거예요. 쉽게 한번 얘기해 볼까요? 여러분이 아침에 일어나서 햄버거를 먹고 싶다고 하면 전 세계인 중에서 대부분은 맥도날드를 생각할 거예요. 커피를 먹고 싶다 그러면은 당연히 스타벅스가 생각날 거고, 미국에서 집을 고치고 싶다 그러면 홈디포를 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휴대폰을 사고 싶다 그러면 애플이 생각나는 것처럼 이러한 무형 자산이 사실 우리 지금 재무제표나 회계 기준에 잘 반영이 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기업들은 그만큼 free cash flow를 일으키고 절대 무너지지 않을 해자에 대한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우리 장부상에 자산을 만들어 놓을 필요가 없다. 우리는 최대한 이것을 주주에 환원시켜주면서 주주의 이익을 극대화하겠다. 그런 생각이 베이스에 깔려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발생 이유의 두 번째는 과도한 주주 환원일 것입니다. 그래서 경기가 좋을 때에는 사실 이게 괜찮지만 코로나 나인틴 이제 팬데믹 시에 보잉의 사례를 보면은 좀 경계할 필요가 있긴 합니다. 결국 보면은 대규모 좋은 일자리를 창출하는 유형 자산의 시대, 그러니까 공장 짓고 많은 땅 사고 뭐 그런 시대가 이십 세기 시대였다고 하면은 이십일 세기는 자본의 효율성이 증대되는 과도한 주주 환원의 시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주가 돼야 되죠. 투자의 필요성이 더 확실해지는 시점입니다. Lessons learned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과거 보잉의 사례를 보면요. 이 년 전에 보잉이 창사 이래 최대 위기에 빠졌고, 그리고 미국 정부에 육백억 달러의 긴급 지원 요청을 했는데요. 보잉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 이전 오 년 동안 자사주를 약 사십삼조 원이나 매수를 했어요. 결국 보잉도 자본 잠식 상태가 됐죠. 그래서 이천십팔 년에는 알오이가 무려 구백팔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뭐 백 원을 가지고 투자를 하면은 뭐 구백팔십 원씩 매년 벌어온다는 거예요. 엄청난 거죠. 그런데 갑자기 코로나 십구가 터졌죠. 그리고 항공기 주문이 취소되고 수익성이 급격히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에스오에스를 친 거죠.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되냐면은 보잉의 주가가 사분의 일 토막 됐어요. 자, 그러면은 스타벅스 자본 잠식이 되는데 결론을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결국에는 스타벅스의 자본잠식은 현재 미국 시장에서 해자가 굳건한 기업에서 발생하는 일반적인 주주환원 정책의 현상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굳이 주식을 어, 팔거나 주식을 매입하지 않을 이유는 없다고 보여지고요. 거시 경제 환경이 양호해서 지속적으로 잉여 현금 흐름이 발생할 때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필요할 때는 그냥 유상증자 통해 가지고 자본 취득하면 되니까요. 어, 하지만 거시경제가 악화되고 경기 침체 리스크가 발생할 때는 유상증자를 해도 사람들이 안 사줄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이제 리스크 요인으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보잉의 사례 같이요. 그렇지만 자본 없는 자본주의 시대에서는 노동소득과 더불어서 자본소득이 매우 중요해질 수 있습니다. 이제 회사들이 미국 회사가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 회사들도 점점 주주환원 정책을 우선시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은 이러한 현상은 뭐 꽤나 일반적일 수 있어요. 그런 관점에서 보자고 하면은 우리는 주식을 취득하는 데에 대해서는 조금 더 적극적일 필요도 있고요. 그렇지만 이런 리스크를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 포트폴리오 배분 관점에서 여전히 가치 투자에 해당하는 에너지 기업들이나 이제 가치주들은 그래도 이제 피비알을 낮게 유지하고 많은 이제 청산 가치를 보유할 것입니다. 근데 그런 포트폴리오도 가져갈 것이며, 그렇지만 이렇게 자기 자본 잠식을 빠진 기업들이라도 수익을 계속 창출할 수 있는 자신감이 있는 기업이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같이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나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멍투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구독을 많이 해주시면은 제가 조금 더 좋은 자료를 만들 수 있는데 보탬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